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오늘 어버이 주일인데 우리 찬양처럼 어머니로 인해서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데 우리 부모님을 공경하는 그 마음으로 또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신관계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전에 한 도둑이 부잣집에서 돈을 잔뜩 훔쳐가지고 도망을 가다가 가난하디 가난한 한 가정의 부엌에 몸을 숨겼습니다. 이 가정은 병들고 늙은 할머니가 아버지 없는 손자를 데리고 사는 정말 가난한, 너무나 가난한 가정이었어요. 이 도둑이 부엌에서 숨을 죽이고 이렇게 숨어 있는데 안에서 거친 숨소리와 함께 할머니가 이렇게 손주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얘야, 먹을 게 아무것도 없구나. 머뭇거리던 손자 녀석이 할매, 똥이라도 먹어. 그 이 소리를 듣고 있는 도둑이 그냥 너무나 불쌍해가지고 눈물이 왈칵 쏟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훔쳐온 돈 보따리를 그 솥 안에 넣고 그냥 도망갔습니다. 그 아침에 나가봤더니 돈 보따리가 솥 안에 있는 거예요. 이게 웬 떡이냐. 할머니와 손주가 잔치를 벌이면서 너무나 맛있게 음식을 차려 먹은 것입니다. 나중에 알고 보았더니 할머니가 잠자는 손자 녀석을 깨워서 한밤중에 화투를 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화투장을 들고 얘야, 먹을 게 하나도 없구나. 그러자 이제 손주가 보니까 똥이 있는 거거든요. 할머니, 똥이라도 드세요. <laughs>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만은 할머니와 함께 시간을 보내는 손주가 얼마나 기특해요. 효자죠. 하나님께서는 효자에게 복을 내려주십니다. 에베소서 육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 봐볼까요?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지난 오월 팔일이 어버이날이었고 오늘은 교회적으로 어버이 주일로 지키고 있는데 우리가 매일 이 부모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야 되겠지만 특별히 오늘은 믿는 자로서 더욱 부모님의 사랑과 은덕을 기억하며 부모 공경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신관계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에 자주 인용되는 구절입니다. 그런데 이 아브라함의 믿음이 증명되기 위해서 반드시 존재해야만 하는 이 존재가 있는데 바로 그의 아들 이삭이에요.
아브라함이 아브라함 되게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아들이라는 그 이삭이 있어야만 했습니다. 어버이 주일에 맞춰서 표현하자면 이삭의 부모 공경이 없었다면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이삭은 어떻게 부모 공경의 삶을 살아갔을까요? 첫 번째, 존귀하게 여긴 것입니다. 오늘 본문 칠 절과 팔 절 볼까요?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갔더라. 여러분, 공경이라는 말 히브리어로 무겁게 여기다, 카베드, 영화롭게 하다, 존귀하게 하다, 이게 바로 카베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부모님께 좋은 옷을 입혀드리고 좋은 음식을 먹여드리고 많은 용돈을 드린다 할지라도 부모를 업신여기면 그것은 효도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이삭의 효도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아버지 아브라함을 참으로 존경하고 그의 행위에 대해서 의심을 하지 않았다는 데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식을 번제로 드리라는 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아이의 손을 붙들고 나무를 어깨에 짊어지고 모리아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하루를 꼬박 걸어서 이틀이 지나고 사흘이 걸려서 그 동산에 올라갔어요. 그리고 이삭이 묻습니다. 아버지, 불과 장작은 여기 있는데 번제에 쓸 어린 양은 어디에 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이 준비하실 것이다. 이 아버지의 대답에 이삭은 더 이상 질문하지 않아요. 그 이유가 어디에 있었을까요? 평소에 아버지의 말씀에 권위가 있고 무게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거로 팥으로 메주를 쓴다고 해도 아버지의 말씀을 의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평소에 부모님의 말씀이 신실했고 권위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 이삭도 아버지께서 그러하시다라고 말씀하시면 그러한 줄 알고 그냥 더 이상 대꾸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인 거예요.
창세기 십구 장을 보면은 두 딸과 사위들을 둔 롯의 가정 이야기가 나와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롯에게 말씀하시기를 오늘 밤 너의 가족들을 데리고 소돔성을 떠나라. 내일 이 소돔성이 불로 멸망당할 것이다. 이렇게 경고를 하세요. 이 롯이 이 사실을 아내와 두 딸과 사위들에게 절박한 심정으로 말합니다. 내일 소돔성이 멸망하니 오늘 밤이라도 빨리 우리가 도망쳐야 된다. 그러자 그의 가족들이 어떻게 반응했는지 한번 봐볼까요? 창세기 십구 장 십사 절입니다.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어떻게 여겼다고요? 농담으로 여겼더라. 농담으로 여겼더라. 자식들을 움직이지 못하는 그 아버지의 말은 아무리 진실된 말이라 할지라도 농담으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평소에 경건히 뒷받침되지 못한 아버지의 말은 급할 때에 권위 있는 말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이렇게 결정적인 순간에 롯의 말에 권위가 서지 않았을까요? 창세기 십삼 장에서 십구 장 말씀 보면 롯의 이야기가 나와요. 롯에게는 재물과 성공과 출세에 대한 그 욕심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갈망하는 마음이 있었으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은 없었어요. 그래서 그가 기도 생활했다거나 제단을 쌓았다거나 이러한 이야기는 기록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경건 훈련이 되지 못한 사람은 중요한 순간에 사람을 움직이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가 가족이라 할지라도 가족의 마음을 움직이지 못합니다. 평소에 예배 생활에 소홀하고 어버이로서의 그 품위를 유지하지 못한 사람은 중요한 순간에 아무리 중요한 발언을 할지라도 그 말이 먹혀들지 않게 되는 겁니다. 평소에 부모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지 않으면 그 자식도 하나님 앞에 서기가 어려운 법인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모범된 아버지는 성공을 말하지 않고 출세를 말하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 신앙과 용기와 신념의 유산을 물려줍니다. 내 아들 이삭을 번제물로 드리라. 하나님의 명령이 떨어지자 아브라함이 원망 대신에 이삭을 통해서 지금까지 누린 행복을 감사했다라고 요세푸스의 고대사에 따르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요셉의 나이가 스물다섯 살이었어요.
아브라함이 고백하기를 지난 이십오 년 동안 이삭을 길러오면서 보람되고 즐거웠던 일, 그리고 행복하고 가슴 뿌듯했던 일들을 회상하며 이십오 년 동안이나 그런 기쁨과 행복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했다라고 그럽니다. 이삭아, 나는 네가 청년으로 쑥쑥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보는 것보다 더 행복한 것은 없다. 내가 너의 아비가 된 것도 하나님의 뜻이었고 유감스럽게도 너를 하나님께 번제로 드려야 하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란다. 그러니 이 아비의 뜻을 기꺼이 받아주길 바란다. 나는 네가 병이나 전쟁으로 죽지 않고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드려질 수 있음에 감사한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아브라함이 얼마나 영적으로 다듬어져 있는지를 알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이 영적으로 완벽하게 다듬어져 있는 그 아버지 밑에서 자란 아들이 이삭입니다. 그러니 그 자식이 어찌 아버지의 말씀을 무겁게 받아들이지 않을 수가 있겠어요? 존귀하게 여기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부모님을 귀하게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무겁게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그 공경은 우리의 자녀가 물려받게 되고 우리의 후손이 물려받게 되는 것입니다. 적용 질문인데요. 여러분의 말과 행동과 물질은 부모님을 귀하게 여기고 있습니까? 가벼이 여기고 있습니까? 무엇을 통해서 부모님을 귀하게 여기시겠습니까? 두 번째로 이삭은 순종을 했습니다. 부모 공경은 먼저 마음으로 귀하게 여기는 것이라면 그 다음에는 순종이 뒤따라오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순종하는 척하면서 마음의 중심에는 부모를 업신여기는 태도도 옳지 않지만 마음으로는 부모를 존경하는데 행동으로는 순종하지 않는 것도 어, 반쪽의 효도에 불과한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는 이 순종이라는 단어가 무려 백오십 번 이상이나 등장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순종이라는 단어를 너무나 좋아하시는 거예요. 진정한 효도는 뭐냐? 순종이 따를 때에 온전해지는 것이죠. 오늘 본문 구 절 말씀 한번 봐볼까요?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벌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았다.
아버지가 아들을 결박해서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이 요세푸스의 고대사에 따르면 이삭은 이미 아버지의 의중을 속속들이 알고 있었대요. 아버지께서 자신을 번제물로 바치고자 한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아버지의 뜻이라면 기꺼이 받아들여야 한다라고 이삭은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아버지의 뜻이 그러하시다면 그렇게 하십시오. 제가 아버지의 뜻을 거역한다면 저는 태어날 가치조차 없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고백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삭의 대답이 철저히 아버지에 대한 그 공경심이 드러나고 있지 않습니까? 만약 이삭이 아버지의 뜻을 거역했더라면 얼마든지 완력으로 아버지를 제압할 수 있는 나이였습니다. 이십오 세잖아요. 그리고 아브라함의 나이는 백이십오 세가 넘었습니다. 그러니 이 청년이 노년이 된 아버지를 결박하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더군다나 아들을 번제로 바치는 이 인신제사 행위는 이방 종교의 행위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해서는 안 될 일입니다. 그러니 아버지가 망령이 들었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항명할 수도 있고 거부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삭은 그렇지 않았어요. 아버지를 공경했기 때문에 순종합니다. 그런 점에서 아버지 아브라함의 신앙도 위대하지만 아들 이삭의 효도도 아름답고 위대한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마음이 얼마나 복잡하고 무겁고 힘들었겠어요. 이삭은 어떻게 나왔습니까? 태, 그 모든 것이 다 끊어져 버렸을 때, 불가능할 때에 그때 하나님께서 이삭을 잉태케 하시고 이삭을 낳게 하셨단 말이에요. 아브라함은 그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인간의 힘으로 태어날 수 없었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것을 늘 항상 기억하고 이삭에게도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내 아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십오 년 동안 그렇게 기른 거예요. 그러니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아버지의 번민과 괴로운 마음을 이삭이 너무나 잘 알고 있었어요. 그 아버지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가볍게 해드리기 위해서 제 발로 제단 위에 올라간 것입니다. 이게 바로 이삭이에요. 하나님의 시험대에 선 아버지께서 신앙의 결정을 내리고 믿음으로 실행할 수 있도록 아들 된 도리를 지금 이삭이 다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지 않습니까?
아버지께서 어렵게 내린 그 신앙적인 결정을 아들이 마음으로 성원해 주지 않으면 아버지의 신앙은 빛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들이 거부해버리면 그 부모님의 신앙은 절대 빛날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시험대 앞에서 아버지께서 어렵사리 내린 그 결단을 아들이 격려하고 응원하지 않으면 그 믿음이 온전한 결실을 맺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녀된 여러분, 부모님들께서 자녀들 때문에 부모님들의 신앙이 더욱 빛을 발하게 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부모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성원하는 자녀가 있기 때문에 부모님들께서 범사에 거침없이 믿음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게 하는 그런 믿음의 자녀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순종이에요. 그런데 요즘은 부모에게 순종하는 자녀는 찾기 어렵고 아버지만 어머니의 말을 잘 듣는다고 합니다. 이런 유머가 있어요. 세 자녀를 둔 아버지가 장난감 하나를 사가지고 왔는데 세 자녀가 서로 그것을 갖겠다고 막 싸우고 있는 거예요. 아무리 타일러도 통하지가 않아요. 계속 싸웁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이렇게 말을 하죠. 엄마 말에 고분고분하고 말 잘 듣는 사람이 가져가라. 그랬더니 세 자녀가 의논하더니 일제 이렇게 대답을 하더랍니다. 그럼 아빠가 장난감 가지고 노세요. 순종하기 싫다. 여러분, 오늘날 부모님들이 얼마나 자녀들의 눈치를 보면서 살아갑니까? 자녀들의 눈치를 보느라고 부모님들이 불신앙을 선택하는 일이 너무나 많아요. 자녀들의 눈치를 보느라고 부모들이 정도를 벗어나는 일을 선택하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하나님의 시험대에서 하나님을 선택하고 믿음의 정도를 걸어갈 수 있도록 기꺼이 어버이를 돕는 이삭과 같은 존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죽으라는 말이에요. 자녀들은 죽으라는 거예요. 내가 죄인으로 부모를 만나는 거예요. 부모님의 뜻을 존중해주고 부모님의 의견을 존중해주는 그 자녀가 있기 때문에 우리 부모님들께서 거침없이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돕는 연결고리 역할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 바로 믿음의 자녀의 효도예요. 아브라함도 위대하지만 이삭도 위대한 거예요.
결국 이 이삭의 순종하는 행동을 통해서 아버지가 하나님의 시험을 무사하게 통과하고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을 얻잖아요. 그리고 이 가문이 놀라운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도록 징검다리 역할을 이삭이 잘 감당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부모를 기쁘시게 하는 효도의 삶을 살아가게 된 겁니다. 여러분, 이삭의 이 순종의 결과 어떻게 되었나요? 죽게 되었나요? 십이 절 말씀 봐보겠습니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순종하면서 죽고자 하는 자는 사는 법이에요. 목숨을 건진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아버지의 믿음을 확증하는 데 이삭이 기여했어요. 그리고 순종함으로 확고한 언약의 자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말할 수 없는 복을 누리게 돼요. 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 절과 이십사 절 보겠습니다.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백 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순종으로 말미암아 말할 수 없는 큰 은혜와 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삭이 누리게 된 가장 큰 복 중의 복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온 인류를 구원하시려고 독생자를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신 예수님의 죽음의 예표가 되게 하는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독자 이삭을 번제물로 바치라고 했던 그 장소가 어디예요? 모리아산이잖아요. 이 모리아산이 예수님께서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골고다 언덕입니다. 모리아산과 골고다 언덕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자식을 죽여야 하는 그 아버지 아브라함의 마음, 에덴에서 쫓겨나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나를 살리시기 위해서 당신의 그 외아들을 죽여야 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 바로 모리아산과 골고다 언덕입니다. 모리아산과 골고다 언덕은 하나님이 바치라 했으니 자식을 죽일 수밖에 없는 순종이 있는 곳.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내게서 이 잔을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기도하셨던 예수님의 순종이 있는 곳입니다. 이삭이 순종을 했고 예수님이 순종해서 생명이 살아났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순종함으로 생명 살리는 삶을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신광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내 부모를 공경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부모님을 존귀하게 여기고 순종함으로 그 모리아 산에 오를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예비해 놓으신 그 복을 하나도 남김없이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어버이 주일에 주시는 복이 여러분의 가정 안에, 그리고 우리 교회 안에, 여러분의 모든 삶의 현장 걸음걸음 위에 충만히 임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